응,
이십이면 얼마 내줄까요?
이만 팔천 원?
예, 그러면 이십팔을 내드릴게요.
맞나?
맞는 것 같은데요.
내가 잘못했는지 몰라. 그럼 그 <laughs>
이십오 아이가 내줘야 될게.
얼마야?
그거는 사천 원 되계십니다.
장부도 더 비싸게 파나?
요즘 짜가 아니지. 국, 나는 국산이고 장애는 중국산이고 그렇지.
작년 삼천이나 하던데 보니까.
몇 번, 몇 번, 그 싼 거 사니까 몇 번 쓰니까 구멍 나지.
그 왜 가다가 왜 구멍은 왜 떫어졌어? 여보. 여기 사는 것도 어디 갔나? 찜통 냄비에 구멍 다 뚫어.
음, 저 원래 장거리고 하면은 빨리 샀긴 하는데 국산은 오래가.
어야, 오.
예.
이거
보자, 만 오천 원, 칠천 원 하면 얼마예요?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이면 만 오천 원, 칠천 원.
이거 이거 얼마라고? 삼 이거 칠천 원이라고 아까 뭐 삼천 원이라고 하더니.
예. 노란 게 삼천 원, 이건 좋은 거 안 부러지는 거.
어, 그래서 얼마라고?
이십이.
음,
이십이면 얼마 내줄까요?
이만 팔천 원?
예, 그러면 이십팔을 내드릴게요.
맞나?
맞는 것 같은데요.
내가 잘못했는지 몰라. 그럼 그 <laughs>
이십오 아이가 내줘야 될게.
이런 게 저런 건데 또 조망하는
그 찍은 거 뭐 하나?
그거 된장기름이.
건데
어,
하연 하연 하였던데 가서
어,
뭐 상자 했는데 한 바퀴 돌아봐야지.
왕기가 그런 게 됐던데.
음, 한 바퀴 돌아보 있어.
아가 많이 컸지?
뭐, 어.
여섯 살. 이제 아니?
또 하나 낳았어?
<laughs>
또 하나 놓치면 안 놓고.
하나 놓으려카 이제 힘이 없네.
와! <laughs>
<laughs>
아, 근데 칼이 왜 그래 안 드느냐고.
안 되는 못 갈아니까 안 들지. 잘 갈아가 쓰면 되지.
이 바닷가 사람 칼이 잘 가는데.
바닷가산 갈그는 게 이어지면 못 갈았으니까 안 된다는 소리가 나오지. 아무리 싼 칼도 잘, 잘만 갈아봐.
왜 이래 이래 하면 갈리는 게 있잖아. 그거는.
그런 걸로 하면은 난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 그냥 쉽게 하, 그런 칼들은 어떤 칼을 갈기 좋냐면 땡기는 거는 그냥 이런 스댄 칼들 있잖아.
응?
스댄 칼들 이런 거, 이런 건 땡기면 잘 돼.
응.
근데 이런 까만 칼 같은 거는 여기다가 봐봐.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둘, 셋 이렇게도 나서
아이고, 그런 더, 더지도 않아.
아, 못 갈았어. 그렇지.
음.
시끄 시끄 오네. 이거 뭐
뭐로 생각하는데.
이거 저 영원의 집 있는 사람.
뭐게?
아까 그럼 까만 거 그거 쳤네. 까만 거.
구멍 난 거 안 되지.
아무도 안, 안 사는 거 같은데.
그, 그거 그런 건 아무 철물점 가도 팔지 않나?
응?
아무 철물점 가도 안 파나?
아니, 그 가, 가져오기 힘드니까 왔으면 있으면 살라고 그랬지.
아, 가져오면 힘드니까 왔으면 살 때고.
혼자 가면 있지.
예.
나도 이 가격 이게 이게
있는데.
예, 옛날에 차 두 대 갖고 다닐 때는 많이 갖고 다녔는데 요즘 혼자 다니니까 실을 데가 없어.
혼자 다니는.
그런 게.
그렇지.
잘 나가는 것도 아니고 한 달에 한 개 찾거든.
그러니까.
한 달에 하나 찾는 거 일부러 또 싣고 다니기도 힘드니까.
그, 그 참, 그, 그래, 요 왔으니까 있는가 물어보는 거야.
예. 맞아요.
지나?
요러면 지금 굵은 채가 나오고, 잠그면 반대로 올려봐.
이러면
반대로.
올렸잖아.
아니지, 지금 내려가 있지. 다 완전 다 내려간 거지. 어, 이제 올라오네. 이러면 이제 보드라운 채가 되는 거지.
이런 정책이 되고.
예.
음.
그게, 그거를 돌리는가 봐.
예, 그걸로 조절해가 굵게 보드랍게 조절해가 쓰면 되는 거예요.
이건 얼마요?
사천 원, 사천 원, 팔천 원이요.
이게 그래 비싸나?
우와, 그렇게 비싸나 이게.
그렇게 사천 원이라고, 지금.
내가 아무리 그때 중국 가가지고.
와,
그것도 싼 거 이천 원짜리도 나와. 근데 뭐가 안 좋아.
아.
난 아예 이천 원짜리 갖고 다니지도 않아.
이게 부러져가지고 한번 부러져가지고 본드가 붙여놨는데 그만 달고 부러져 버렸어.
예. 내가 말하잖아. 이천 원짜리도 있고 사천 원짜리도 있는데 나는 좋은 것만 갖고 다닌다고.
좋은 거만 가야 댕기는 게 나쁜 거만 가야 댕기는 게. 아.
만져보면 알지, 써보면 알지.
이건 저 할머니 오면.
응? 그나?
뭔 촬영하느라 그래요?
아줌마들 구경하는 거.
그 뭘 촬영?
이게 다 내 돈벌이라야.
사천 원, 오천 원, 천 원, 칠천 원.
그
이게 이제 잘 나오네, 서대내로. 그렇게. 플라스틱으로 나오니까.
여덟 개 몇십 미터.
얼마?
아줌마 계산해줄까? 육천 원, 팔천 원,
이게 뭐 아까 얼마라도 뭐.
팔천 원, 육천 원.
그래 비싸나?
이것도 왜? 이건 원래 뚜껑 있는 거라가 비싸. 채반도 들어간 거라가. 얼마인데 그러면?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에 사천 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에 천 원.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에 천 원. 이만 원. 이만 원에 사천 원짜리가 두 개. 이만 팔천 원. 맞지요?
이천 원, 한 오천 원 깎아봐.
천 원만 빼줄게. 천 원만. 고무줄은 아까 처음에 공짜로 준다 그랬는데.
야, 이게 너무 비싸다.
비싼 거 아니라 인터넷에 지금 만 원 팔고 있어. 얘.
몰래 한번 사보고.
여기 네 개.
요리할 때 쓰는 거.
여, 마 있잖아, 여기. 여, 여.
네, 있어요. 음. 자, 비싸다고 한 할매가 누구야? 아지매만 빼고 나머지는 선물 다 줘야지. 요거 한 개 선물.
이거 뭐나?
수프타이. 안 비싸다 한 사람만 줘야지. 안 비싸다 한 사람. 아지매도 비싸다 그랬어 분명히. 아까 이천 원이다 하면서 비싸다 그랬어. <laughs>
나도 주는 거래요.
자, 가져.
참 감사합니다.
고맙소.
예.
나를 몰라주지, 한나.
어?
물이나.
그런 거 없어.
아니야,
물이 아니야.
알지?
가루야, 가루.
바로야.
아이고 막 이거 달라고 갖다 놨다가 큰 거 봐라.
이거 하나 다, 그러면.
천오백 원 내놔 그러면.
뜨신 물에다 녹여가지고.
이거 하나 달라고.
우선 천오백 원 계산부터 해.
뭐야?
<laughs> 나 비싸다 가면은 안 챙겨줘. 이거는 왜 이렇게 주는데? 천 원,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은 뭔데?
육백 원이나 하나 더 갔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사백 원, 오백 원. 아니 오십 원짜리 아니나?
에라이, 난 육백 원 받았는데 몰라. 아침에 수프타이가 없다.
없으면 뭐 대신 뭘 자도 자야지.
자, 컵 씻기 좋은 거품 잘 나는 거야.
아니 나는 이런 거 안 써요.
아, 또, 저 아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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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침에가 내가 오늘 제일 약을 귀찮게 한 아침에네.
그래도 뭐 쉴 거를 자야지 뭐 안 쉬는 걸 쓰 뭐.
기다려봐. 또 뭐 챙겨줄 거 있나 볼게.
그래도 만물상에 오면 산다고 내 기다리는데.
자, 이거 운동화에 신으면 좋은 깔창. 폭신폭신한 깔창. 마, 맞게 나가면 삼천 원. 또, 또, 또. 자, 아침에도 한 개 갖다 쉬고 운동화 신는 사람만 줘야지 또.
운동화, 운동화 깔창이라는.
아침에는 안 줘. 여기 줄 거야.
어, 날 주고
어, 그럼 나도 하나
예.
가고.
주자.
집에 운동화 있잖아.
어, 이제 없어.
빨리 줘, 얼른 하나.
없어, 이제.
적은 거 주지, 적은 거.
아니, 사이즈는 그거 다 쓰면 맞아요, 일반적으로.
자, 빨리 가가지고 하나 줘, 얼른.
그래, 약, 약 짝짝.
어, 싫어.
이게 몇 문이나?
싫어, 싫어.
빨리 줘.
팔십인데.
싫어, 싫어.
팔십인데.
빨리 하나 줘.
뭐, 다행히 안 줄라 해도 한 개 있네. 이것도 나가서 살라 하면 이천 원, 삼천 원 줘야 돼.
이게 몇 미리짜리나?
미리스 없어. 그냥 아줌마들 용으로 나온 거예요, 그냥. 처음에 한 개 줬잖아, 아줌마.
내가 처음에 어디 참.
아줌마는 그걸 수프타이를 안 줬지. 수프타이가 없으니까.
소프타이 주는 대신을 자놓고는. 어. 그럼 깔창 하나 더 자야지.
그, 결, 결국에는 한 개씩 줬는데, 그, 그렇네.
그럼 그게 그건 아니.
아줌매가 오늘 제일 많이 사긴 했네. 근데 아줌매가 오늘 내보고 제, 제일 비싸다고 많이, 많이, 많이 했잖아.
비싸도 내가 다 살게.
아니, 그래도 돈은 다 받아가지고.
<laughs> 자, 자, 한 개 더 줄게, 그래.
요새 춥는데 여기 그러고 밤에 자구나.
예.
어디 산다고, 여기에?
응.
창고에 많아갖고 나눠줬습니다. 어, 이왕 나눠줄 거 또 나눠줄까?
어이.
또 뭐 줄까?
아무거.
아무거나 주면 돼요. 또 한 개 더 줄 게 보이네, 근데. 다섯 개네. 걸레 따라로서요, 한 개씩 갖다 써.
어우, 이,
아우, 이
감사합니다.
잘 서 있었다, 내가.
이거 고맙소.
나는 가만히 있는데야.
어이구야. 우리도 그 있는 거 팔아먹어 버려.
오늘 산, 오늘 사짐에서 산 것보다 나눠주기 더 많심이지.
고맙소.
예.
진짜 이거 고맙소. 응, 가만 많이 파오.
예.
이거 뭐 파놔도. 응.
어, 아까 처음에 음악 틀었는데 여기 할매는 기어 먹어갖고 아예 나 들리지도 않대.
엄마가 안 틀어놓은.
맞지?
그 말이 맞다.
<laughs> 예.
나도 안 들리던데 안에 있는데.
예. 여기서 빵빵하게 틀었는데 안 들려가 안 나오대.
안 들리고 잘못 안 들었어. 걔가 자꾸 쟤.
나도 몰라서
나도 몰랐어.
예.
우리 아저씨가 뭐, 뭐, 문 앞에 앉았다.
음악 소리 못 들었어. 그 전에 들렸는데.
너무 상에 올라간다. 걔가 자꾸 쟤가 그래 나온 거야.
아, 그래서 나왔어요.
그 문지 나가고 문지 나가고.
그, 그래도 오늘 동네 사람들 다 만나고 가네요.
이브이도 뭐 하나 자야 하겠다. <laughs> 이브이가 알았으니까네.
예? <laughs> 예.
걔가 이브이거든. 이따가 이브이라는데 뭐 하나 감수 자야 하겠다.
예. 이제 들어가요. 다음에 뵐게요.
예.
예.
이래가면 또 어쩌나.
이제 가면 또 이제 봄 돼야 오지 싶어요. 예. 뭐 일월 달에는 지나가도 그냥 지나가야 되지 싶어, 추워가. 예. 예. 예, 다음에 뵐게요. 땅스 부대찌개라. 땅스 부대찌개를 처음 사봤는데요. 이렇게 두 번 넣고 냄비에 넣어주세요.